9번 10번 하겠습니다. 다음은 당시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눌 때의 나머지가 7x 플러스 3이고 x-1로 나눌 때의 나머지가 19이다. Fx를 이식 두 개의 곱으로 나눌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정형화된 문제. 그죠? 어떻게 되죠? 일단 x-1의 제곱 2차식과 x-2로 나눌 때 몫을 qx 잡으면 나머지가 이게 지금 3차식이니까 맞지? 2차식이어야 돼야 되는데 그 나머지를 두는 방법이 2차식으로 나눌 때 2차식, 그죠? 요 2차식을 계수 a로 잡고 2차식 나눌 때 나머지 7x 플러스 3을 넣어주면 이 나머지가 바로, 그죠? 이렇게 생긴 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나머지 2차식이더라. 맞습니까? A만 찾으면 되더라. 이게 지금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은 확실히 해야 돼. 이거 다시 선생님한테 묻고 아니면 요령을 익히든가, 알겠죠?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직접 나눠보면 되는데, 그죠? 나중에 한번 설명 다시 듣도록 하시고 모르는 사람들은 무조건 알아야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이 빨간색인데 거기서 0을 구하면 됩니다. 0을 넣어주면 돼. A를 구하고 넣어야겠죠? 자, A를 구하는 방법은 이제 안쓴 이식 맞지? x-로 나눌 때 나머지 19다 말은 뭐죠? F2가 19단 소리잖아. 그래서 F2는 2가 들어가면서 이쪽까지 0이고 2 빼기는 1이고 A 2, 7, 14, 14 플러스 3, 17는 19가 되더라. A는 2가 되겠죠. 됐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풀어줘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이게 rx니까 R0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0 넣어주면 2, 0 넣어주면 3. 정답 5가 나오겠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 선생님이 해설 강의를 대구 지역, 수성구 지역의 학교들의 해설 강의 찍고 있는데 세 번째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게 문제 오류라고 했죠. 이걸 왜 계속 같은 실수로 다 출제를 할까요? 참 이게 문제지에 있는 문제야. 1등급 수학인가 거기 있을 겁니다. 확인을 안 해보시고. 자, 일단 3차식 fx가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3차식 fx는 만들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이제 문제 의도는 충분히 이해가 되나 존재하지 않는 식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거죠. 맞지? Fx를 ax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 두고 이 식과 이 식을 만족하는 a, b, c, d를 찾을 수 있는지 해봐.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문제 오류입니다. 확실히 책에서 사라져야 될 문제죠.
<clears throat> 그럼 fx를 이거는 뭐죠? 인수분해하면 문제 자체가 지금 x-1에 x-2 몫을 qx 잡았을 때 나머지가 ax 플러스 b 이렇게 잡잖아. 그래서 요걸 찾는 문제인데 충분히 공감은 됩니다. 왜냐? 이런 형태에서 f1이 1 들어가서 0 되면서 a 플러스 b고 f2가 2 들어가서 0 되면서 2a 플러스 b잖아. 얘들을, 그제? 얘들을 구하는 거죠. 여기서 구할 수 있단 말이야. F0이 주어졌기 때문에 x에다 0을 대입을 하면 f1이 f0 3이지. 3 플러스 0 해서 3이네. 아, 요거는 f1은 3이구나. 이렇게. 다시 f1이 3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또 양변에 x에다 이제 1을 넣어주자. 1, 1, 1. 그럼 f2가 되고 f1이 3이었지? 3 플러스 1의 제곱 1 해서 4가 되네. 얘는 4가 되는구나. 맞습니까? 됐지? 요런 식으로 만족하는 AB를 찾아보자는 겁니다. 요 밑에 식에서 위식 빼자. B 사라지고 A는 1 나오네. A가 1이면 B는 2죠. 그래서 RX는 나머지는 바로 1x 플러스 2가 되겠네. 2번이죠. 됐어?